그리스도교가 이제 점점 점점 전파를 해 나가다가 네. 에페소라는 지역까지 그리스도교가 갔어요. 그런데 네. 거기는 영지주의 사상이 굉장히 널리 퍼져 있었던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도교가 들어가면서 영지주의를 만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냥 스쳐 지나갔으면 문제가 없는데 이게 거기에서 교회가 생기면서 영지주의 사상과 그리스도교의 복음이 만나게 된 거예요. 만나게 되면서 변형이 생기고 그것이 영지주의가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네, 신부님, 그러면 저희가 처음으로 살펴볼 이단의 종파는 어떤 사람들일까요?
영지주의에 대한 얘기를 우선 하는 게 초기 그리스도교회의 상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노시스라는 게 있습니다. 헬라어로 지식이란 뜻입니다. 네. 지식보다는 제가 보기엔 앎이 더 정확한 번역입니다. 이천 년 전에 지중해권 사람들이 헬라어로 그노시스라고 할 때는 그 말이 갖고 있는 독특한 뉘앙스가 있습니다. 원래 고대 그리스에서는 이제 철학자들이 등장했어요. 근데 처음에 등장했던 사람들은 자연 철학자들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물이라든가 나무라든가 불이라든가 그 안에서 움직이는 무엇이 있다. 그래서 물이 이 세상을 지배한다. 그러다가 이들과 구별되는 사람이 하나 등장합니다. 바로 플라톤입니다. 플라톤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완벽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네.
이 세상은 살다 보면은 뭔가 부족하고 한계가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꽃이 피었다. 그럼 그 꽃이 영원히 아름다운가? 그렇지 않아요. 꽃 좀 시들고 말잖아요.
네.
애기들이 너무 귀엽고 착하고 순해. 그렇지만은 그 애기들이 크면 노엘 선생이나 저처럼 되잖아요. 그 착하고 귀엽던 애들이. 그러다 보니까 플라톤은 우리가 보이는 현상 세계 이 뒤에는 무언가 진짜 세계가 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이데아라고 불렀죠. 그런데 이데아가 세상에 관계를 맺을 때 이것이 들어와서 영원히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들어오면 어떻게 들어오냐? 우리가 약간 모방을 하는 거죠. 중요한 문제는 뭐냐? 플라톤이 얘기한 것처럼 둘로 나눴다는 게 중요합니다. 현상 세계와 이데아의 세계, 둘로 나눠져 있는 거죠. 이게 오륙백 년 동안 계속 헬라 세계를 지배하는 기본적인 가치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지주의의 핵심은 뭐냐?
네.
둘로 나눈다라는 거예요.
이원론.
이원론이 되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살고 있는 현상 세계와 현상 세계 넘어 완벽한 세계가 또 있는 거예요. 그렇게 둘로 나눠 놓는다라는 거를 영지주의의 가장 기본적인 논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세상은 어떻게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가라는 거에 대한 질문을 영지주의가 하는 거죠. 그것을 누가 이론가가 책을 쓰는 거, 그런 게 아니라 영지주의는 다 신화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야기를 가지고 그 내용을 설명하는 거죠.
네.
그게 영지주의의 기본적인 말하자면 이야기 구조가 되는 겁니다.
네.
그리스도교가 이제 점점 점점 전파를 해 나가다가 에페소라는 지역까지 그리스도교가 갔어요.
네.
그런데 거기는 영지주의 사상이 굉장히 널리 퍼져 있었던 곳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도교가 들어가면서 영지주의를 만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냥 스쳐 지나갔으면 문제가 없는데 이게 거기에서 교회가 생기면서 영지주의 사상과 그리스도교의 복음이 만나게 된 거예요. 음. 만나게 되면서 변형이 생기고 그것이 영지주의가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초기 그리스도교에서 영지주의와 그리스도교가 만났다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뭐 핵폭탄급 그러니까 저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영지주의는 경계해야 된다 라고 하지만 영지주의라는 것이 그리스도교 안에 아주 기본적으로 깔려 들어가게 돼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어 저는 영지주의라는 것 자체가 그리스도교로 들어온 게 아니라 그리스도교가 들어가면서 영지주의와 만나게 된다. 에이디 일 세기경, 백 년경이죠.
네.
그때가 그리스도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말하자면 터닝 포인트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제가 정리하자면 이제 뭐 영지주의나 그리스도교가 뭐 하나로 엮여 있는 이단의 분파 뭐 이런 게 아니라 뭐 약간의 교집합을 지니고 있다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될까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음.
예, 예, 예.
여기서 질문이 드는 거는 뭐 대표적인 영지주의 신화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음. 예. 이 세상을 보니까 완벽하지 않아요.
네.
하, 이 세상은 온통 뭐 이제 이 모순투성이고 그렇잖아요.
네.
그런데도 가만히 보니까 이 세상에 질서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어떤 질서가 있느냐? 어린아이가 나서 여섯 살, 일곱 살 되면은 젖니가 빠지고 간니가 난다. 그렇죠. 그리고서는 뭐 나이가 들어서 뭐 이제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동성끼리 관심이 있지만 초등학교 졸업하면은 이성끼리 관심이 있다.
네.
뭐 이런 거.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 세상은 굉장히 혼란투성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 질서가 있다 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된 거죠. 이 세상은 원래 완전히 혼돈뿐이었어요.
네.
혼돈뿐이고 여기에는 질료만 있는 거예요. 질료는 이제 재료죠.
네.
재료.
네.
재료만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늘에 있는, 그러니까 이제 하늘이라고 보면 하늘에 있는 어떤 게 세상에 내려왔어요. 그걸 빛이라고 합니다.
네. 네.
빛이 딱 내려와서 빛과 질료가 합쳐지면서 현상 세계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네.
빛이 내려와서. 그래서 그 어떻게, 그럼 왜 우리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왜 빛이라 그러냐 하필이면은. 그건 이렇게 됩니다. 그때만 해도 이제 전기불이 없었으니까 완전히 어둡잖아요.
네.
밤이 되면 칠흑같이 어두워서 사물에 대한 구별이 불가능했죠. 근데 아침에 해가 떠서 빛이 쫙 들어오면은 세상이 구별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거기에 기본적으로 말하자면 이 세상의 질서에 대한 얘기가 있죠. 그 질서는 뭐냐 하면은 무엇이 다른다라는 구별이 되는 게 질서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질서가 있는 거죠. 그럼 이 질서가 원래부터 이 땅에 있었느냐? 아니다라는 거죠. 질서라는 거는 그러니까 세계를 둘로 나누면은 저기 세상, 완벽한 세상에서 빛이 들어와서 이 빛이 질료와 합쳐지면서 현상 세계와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어, 플라톤이 얘기를 했던 바로 그런 거죠. 이데아의 세계에서 완전한 진, 선, 미라는 그 삼 대 그 덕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것이 세상에 들어와서 이 진료와 합쳐지면서 하나의 현상 세계에서 멋있는 그런 피사체들, 이런 것들, 대상들이 등장하게 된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이 세상에 질서가 부여된 거예요. 그러니까 둘로 나눈다고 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과 그 다음에 하늘의 차이는 질서냐 무질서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세상에 질서가 있으니까 그건 그렇게 된 것이다. 거기까지 좋아요. 그럼 그 다음에 뭐냐면은 이 빛이 있는데 빛이 원래 자기가 소속한 곳이 하늘이잖아요.
네.
하늘에 있어서 이 세상에 내려와서 이 세상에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질서를 부여하고 살다 보니까 빛이 자기가 원래 소속이 어디였는지를 망각하고 말았어요.
네.
빛이 여기 살다 보니까 너무 좋아. 우리가 어릴 때만 해도 참 착하고 순수했는데 세상 살다 보면은 이렇게 좀 오염이 되잖아요.
네.
그럼 이게 세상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원래 어떤 사람이었는지 잊어먹는 것과 비슷한 이치죠. 그래서 이제 그 빛이 내려왔으니까 하늘에서 특명이 내리는 거예요. 야, 가서 그 빛이 이 세상에 섞여서 그냥 제정신 못 차리고 놀고 있는 그 빛을 다시 데리고 와라.
네.
그렇게 하는 거죠. 그 특명을 받은 존재가 바로 뭐냐면은 그노시스예요.
네.
그게 앎이라고. 그래서 요 특명을 받은 앎이 와갖고서는 이제 이 세상에 있는 그러니까 빛한테, 빛한테 귓속말로 얘기하는 거죠. 야, 원래 네 소속이 여기가 아니야. 네 소속은 원래 하늘이야. 그러면 그 이 세상에 그냥 어영부영 살고 있던 빛이 깨닫는 거예요. 아, 그렇지. 내 소속이 원래 하늘이지. 그래갖고 깨달은 다음에 그 빛을, 그 그노시스를 따라서 하늘로 돌아가는 겁니다.
네.
그게 영지주의 신화의 아주 기본적인 틀이에요. 간단해요. 뭐, 뭐냐 하면은 하늘에서 내려왔다. 여기서 그냥 뭉개고 살다가 다시 돌아간다. 그렇게 하늘로 돌아갈 수 있게 도와주는 길잡이를 하는 그런 앎. 네 소속이 원래 하늘이다. 그게 바로 그노시스다. 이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영지주의 신화들을 보면은 뭐 다양한 신화들이 있지만은 뭐 그렇지만은 그 안에 기본적인 논리는 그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원론이 있는 거예요. 둘로 나눠 놔야 얘기가 되는 겁니다. 원래 하나다. 그러면 이게 뭐 얘기가 안 되죠. 그렇게 해서 영지주의 신화에는 말하자면 우주론이 있죠. 네. 이 세상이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하면은 어, 질서와 무질서, 그리고 하늘과 땅, 그런 우주론이 있고, 그리고 우주론 뒤에는 또 뭐가 있냐면 인간론이 있습니다.
네. 네.
뭐냐? 인간은 어떠냐? 바로 이 땅에서 사는 존재죠.
네.
그러니까 자기 안에 빛이 있는데 이 육체 안에 빛이 들어와 있는데 이 내가 모르는 거야.
네.
내가 원래 소속이 빛이라는 거를. 그리고서는 그냥 뭉개고 사는 인간이 있죠. 그래서 그런 인간이 있고, 그 다음에 구원론이 들어가 있습니다. 구원론은 뭐냐면 그렇게 영지주의가 와서 영지주의의 그런 그노시스, 아주 참다운 앎, 참다운 지식을 나한테 전달해주면 내가 그걸 받고 다시 하늘로 돌아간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기본적인 틀이 있는 거죠.
네.
문제는 뭐냐? 에페소 지역, 에페소 지역이 이제 영지주의 본산인데 처음에 그리스도가 글로 딱 들어왔는데 와, 기가 막힌 시스템이 있는 거예요.
네. 네.
영지주의하고 그리스도교는 정말 안성맞춤이야.
아, 네.
끝내주는 거예요. 왜냐? 하느님이 세상을 창조했잖아요.
네.
근데 그리스도교에서는 오래전부터 하느님이 세상을 창조했는데 이 하느님이, 하느님은 이제 세상 외에 밖의 존재예요.
네.
밖의 존재인데 하느님이 세상을 딱 창조했죠.
네.
뭘로? 말로 창조했죠. 그리고 세상을 창조할 때 이 세상이 온통 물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질료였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하느님이 하시는 말씀이 처음에 빛이 있어라.
네.
딱 해서 세상에 질서가 부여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구약성서 때부터 하느님을 그냥 어기고 해갖고 이 세상에서 그냥 완전히 바닥으로 떨어지잖아요.
네.
타락을 한 거 아닙니까? 네. 그랬더니 하느님께서 도저히 못 참겠다. 그래갖고 내가 세상에 보낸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죠.
어, 그렇죠.
예수를 딱 보내서 이 세상에서 그냥 제정신 못 차리고 악의 세력에 빠져있는 인간들한테 예수님이 와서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건 뭐죠? 그게 복음이지. 그 복음을 딱 듣고 아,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구나 해갖고서는 예, 그 뭐랄까 복음을 믿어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게 이 영지주의가 갖고 있는 구원론하고 이쪽 그리스도교에서 갖고 있는 구원론이랑 기가 막히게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기 교회 지도자들이 가서 얘기를 했죠. 그렇게 이 영지주의가 갖고 있는 시스템하고 그리스도가 갖고 있는 시스템이 정말 일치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나온 게 뭐냐 하면은 바로 영지주의에서 가장 핵심적인 단어가 그 그노시스를 날라다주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 존재가 로고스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은 태초에 말씀, 로고스가 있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
네.
이건 완전 영지주의적인 어휘예요.
네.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교와 영지주의가 아주 이천 년 전에 처음에 만났다. 만난 이유는 간단하다. 뭐다? 하면은 그쪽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영지주의와 만나서 영지주의 틀에다가 그리스도교를 얹은 것이다. 그게 영지주의와 그리스도교의 처음 만남이 되는 거죠. 뭐 요 정도까지 얘기를 하겠습니다.
오늘날의 그리스도교는 완전히 영지주의랑은 정반대의 메시지를 전하잖아요.
음.
그러면 어떤 식으로 영지주의와 그리스도교가 갈라지게 된 거예요?
네. 그런 영지주의와 그리스도교 사이의 관계가 가장 잘 나오는 데가 요한복음, 그리고 요한 일서, 신약성서 스물일곱 권이 있잖아요.
네. 네.
스물일곱 권 있으면 거기에는 대체로 세 그룹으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베드로 그룹, 하나는 바울 그룹, 바울로 그룹, 그리고 요한 그룹이에요.
네. 네.